인터넷과 함께 모든 것이 변했다. 상품 문제들, 약속인데 오번에 과잉 약속들, 부족인데 소비자 지원의 부족, 그리고 다른 거네. 가격이 다른 거네. 가격 차등. 어, 이게 다 주어야. 어, 동사는 여기 있고 짝대기 설명하는 거. 이런 모든 문제들은, 이런 모든 문제들 어떤 문제냐? 소비자들이 실제로 경험했던, 마케팅 조직에서 경험했던 이런 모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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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 것은 갑자기 튀어나왔다. 팝이 튀어나오다. 빡 상자에서 튀어나왔다. No가 맨 앞에 왔어. No나 none, seldom, 뭐 rarely 이런 것들, hardly 부정어구가 맨 앞에 나오면은 주어 동사가 도치돼. 그래서 어 no longer 더 이상 뭐뭐 안 타잖아. There is there are 뭐뭐가 있다잖아. 그럼 주어가 더 이상 없다네. 주어가 여기 있네. 어떠한 통제된 의사소통도 더 이상 없었다. 또는 심지어 어, 사업 체계도 사업 시스템도 없었다. 소비자들은 일반적으로 could learn 배울 수 있었다. 웹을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learn에 대한 목적어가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뭘 배울 수 있었냐면은 무엇이든지네. 그들이 원하는, 알기를 원하는 무엇이든지. 회사에 대해, 그것의 상품에 대해, 그것의 어, 경쟁자들에 대해, 그것의 distribution 분배네, 분배 시스템, 유통체계에 대해. 그리고 most of all 무엇보다도 그것의 진실성에 대해. 언제? they are이 생략이야. 그들이 말할 때, 그것의 생산품들과 서비스에 대해서 말할 때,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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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에 대해서 원하는 무엇이든지 이제 인터넷에서 바- 배운다. 그리고 just as important는 그만큼 중요하게도 이렇게 해석을 해. 내가 이따가 설명을 해줄게. 그만큼 중요하게도 인터넷은 열었다. 포럼은 장이야. 대화의 장을 열다 막 이런 얘기 하잖아. 어, 인터넷은 열었다. 장을 열었다. 의미상 비교하는 장인데 의미상의 주어 있으니까 소비자들이 비교하는 장. 근데 compare A with B는 A를 B와 비교하다. 그래서 compare 다음에 A가 여기까지. 요거를 요거와 비교하다야. 그래서 다시 해석하면은 인터넷은 열었다. 장을 소비자들이 생산품들, 경험들, 가치들을 다른 소비자들과 쉽고 빠르게 비교하는 장을 열었다. Now, 이제. 아, 그리고 여기서 설명하자면 요 quickly 다음에 원래 뭐가 생략이냐면은 quickly 다음에 원래 여기 just as important가 없었던 거야. Which was just as important as that이야. 원래 just as important가 없고 인터넷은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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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을 열었다. 그, 그리고 그것은 그것만큼 중요했다 이거야. 앞문장만큼 중요했다. 근데 강조하고 싶어서 그냥 어디야? 어, just as important로 그냥 쓴 거야. 그래서 그냥 그만큼 중요하게도 인터넷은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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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을 열었다. 자, now 이제 소비자들은 가졌다 방식을. talk back to 하면 말대꾸하다 또는 대응하다. 대응하는 방식을 가졌다. 마케터들에게 대응하는 방식을 가졌다. 그리고 to do so 그렇게 하는 방식을 가졌다. 공공장을 통해서 즉시.